여러분, 보통 전쟁을 할 때 적들의 수와 전략이 강하면 어떻게 대응합니까? 더 많은 군인들을 동원하고 더 강력한 무기들을 배치하여서 적들이 모르게 은밀히 비밀작전을 통해 적을 습격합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리신 작전 명령은 무엇이었습니까? 오늘 본문에 나팔과 빙하리, 빙항아리 안에 횃불을 감추라. 그리고 적진 근처에 가서 나팔을 불며 여호와를 위하여, 기드온을 위하여 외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인간적으로 볼 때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 방법인지 모릅니다. 적의 숫자는 사사기 칠 장 십이 절에 나왔듯이 메뚜기의 많은 수와 같고 그들의 낙타의 수가 많아 해변에 모래, 모래가 많음 같은지라. 적들은 해변에 모래알처럼 많은데 고작 준비한다는 전쟁 준비 무기가 나팔과 빙하리 항아리 안에 횃불이 전부인 것입니다. 이것은 어찌 보면 애들 장난하는 것처럼 보일 수가 있습니다. 소꿉장난이 아닌데, 그러나 여호수아 삼백 용사는 말도 안 되는 방법처럼 보이는 이 방법을 받아들였습니다. 무기 같지 않은 무기로 적들을 치려는 이 계획에 순종하였습니다. 여러분, 사실 제정신으로는 이 하나님께서 택하신 방법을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삼백 명으로 모래알보다 많은 모래알 같은 적들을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더 많은 칼과 창과 방패를 준비해도 모자랄 판에 나팔과 빙 항아리만을 가지고 갔다가는 그냥 전멸입니다. 목숨을 걸어야지만 이 하나님의 전략에 순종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성이 신앙보다 앞서는 사람은 그 이 말씀을, 과업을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성이 강한 사람은 자신의 이성이 납득이 되는 수준에서만 순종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큰 역사와 기적이 나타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던 무조건 순종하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요구하시던 대책 없이 순종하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도 안 되는 것을 요구할지라도, 위험한 것을 요구할지라도 목숨을 걸고 순종하라. 사랑하는 여러분, 순종이 최고의 전략입니다. 순종이 최고의 축복의 비결입니다. 순종만이 승리의 비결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순종만 하면은 하나님이 다 알아서 역사하십니다. 기드온은 이 말씀에 순종했고요. 삼백 명만 남으라는 말씀에도 순종하고, 항아리 횃불 나팔을 가지고 나아가라 말씀에 순종했고, 또 외치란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알아서 적들을 다 섬멸하시고 다 처리해 주신 것입니다. 자, 이 간증들을 우리가 보게 되면은 정말 이 사업이 어려워지고 힘들어지고 부도를 맞게 되고 이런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심에 그 순종했더니 하나님께서 다시 망한 자리에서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회복하게 하여 주시고 축복하셨다는 간증들을 우리는 듣게 됩니다. 여러분, 도저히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그런 문제들, 그런 어려운 상황들, 여러분 우리 힘으로 뭔가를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좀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게 뭔가 그 음성을 들으십시오. 그리고 순종만 하면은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해주십니다. 그러니까 순종 하나만 붙잡으면은 나머지 하나님께서 다 알아서 해주시니 뭐가 여러분 우리가 걱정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자본이 없고 점포가 없고 인력이 있어야 세상에서는 뭔가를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러나 우리에게는 무자본, 무점포, 무인력일지라도 우리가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만 하면은 하나님이 다 모든 것을 알아, 알아서 역사하시고 축복하신 것입니다. 사르밧 과부와 그 아들은 이제 떡 하나 만들어 먹고 죽이려고, 죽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엘리야의 말, 말씀에 순종했더니 하나님께서 그 가정에 기름이 떨어지지 아니하고 또 가루가 떨어지지 않게 하여 주셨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도 순종했더니 하나의 그 순종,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것이죠. 순종과 감사가 승리의 비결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게 뭐가 있을까요? 사실 우리 힘으로 할 수 있는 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우리 힘으로는 정말 못하는 것이 너무나 많아요. 그러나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은 순종 하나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 그런 기도를 드리세요. 주님, 제가 지금 불순종하고 있는 게 무엇입니까? 제가 회개하고 순종해야 될 게 무엇입니까? 제가 무엇을 순종해야 되겠습니까? 알려주십시오. 그래서 간단합니다. 우리가 기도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에 순종하고 계속 순종하여 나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도저히 해결되지 않을 것 같은 그 문제들이 해결이 되는 것입니다. 도저히 풀리지 않을 것 같은 그 어려운 현안들이 하나님께서 한순간에도 하나님이 해결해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순종만이 최고의 승리의 비결입니다. 우리의 전쟁은 믿음으로 승리하는 전쟁입니다. 아무 대책이 없어 보이고 자살행위처럼 보이지만 믿음으로 순종하여 나가는 자들을 통해 하나님은 역사하신 것입니다. 칼과 방패가 아니라 창이 아니라 항아리, 횃불, 나팔, 이것은 살펴본 대로 무기가 될 수 없어요. 자살행위처럼 보입니다. 너무나 무모해 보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게 최고의 전략이고 최고의 무기이고 최고의 승리의 비결일진데 여러분, 우리는 순종하며 나갑시다. 오직 순종만이 해답입니다. 그러면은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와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과 놀라운 축복과 부흥이 우리 가운데 일어날 줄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수많은 적들 앞에 하나님께서는 횃불, 빙하려 횃불과 또 나팔을 준비하라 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말도 안 되는 무모한 이 말씀에 순종했을 때 놀라운 승리가 일어난 것처럼 우리는 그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성적인, 세상적인, 인간적인 생각들을 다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묻고 그 음성을 듣고 우리가 순종을 통하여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와 기적과 부흥과 축복을 보게 하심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